안녕하십니까. 대스타 스타 이전에 아주 초보 유튜버 하태봉입니다. 얼굴이 늙어가고 있어요. 자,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는 어떠셨습니까? 아, 저는 뭐 하루 종일 배달대행 했는데 뭐 이십오 건밖에 못했어요. 이십오 건. 이십오 건이 웬 말이냐 하는데 뭐 나름 노력했습니다. 노력을 한 거에 대해서 어, 저에게 박수를 쳐줍니다. 이십오 개에서 십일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. 십일만 원에 만족합니다. 그리고 생각대로도 수수료가 십 퍼센트라 뭐 원래는 한 십삼 정도 되는데, 아, 기름값하고 뭐 밥 먹고 뭐 했네요. 아, 지금은 뭐 하월곡동에 와 있고요. 어, 설 명절 때 어디 가냐고요? 어디 안 갑니다. 제 고향이 서울이라. 제가 어머니 용돈 드릴 돈이 없어서 그냥 몸만 가기도 참 미안하고, 또 저번 주엔 또 너무 방송한다고 너무 너무 설레발 떨어가지고 뭐 이득이 없었어요. 그리고 그냥 연휴에 그냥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짤막하게 방송을 준비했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뵈려고 제가 노래 한번 개사해서만 들려, 들려드릴게요. 산다는 건 다 좋은 거래요. 오늘도 고생 많으셨네요. 산다는 건 좋은 거래요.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. 직장을 잘렸었나요? 다시 구하면 되고요. 여친이 도망갔나요? 다시 만나면 되고 새로 사귀면 돼요. 돈 없으면 돈 벌면 되고요. 슬프면 나와서 활동하면 되고요. 불가능한 거 이 세상 없어요. 건강할 때 모두 다 해봐요. 감사합니다. 좀 성의 있게 뭐든지 하고 싶어요. 올해는 좀 제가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랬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완전 쓰레기 이런 거 하지 말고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해 계획했건, 계획했던 거 금연, 금연, 금연 계획 같은 거 꼭 이루시고, 저는 금연에 성공을 했습니다. 두 달째. 리스펙 하시고요. 건강 지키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 이제 제가 또 감기가 좀 안 온 것 같은데 제정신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비트에 맞춰 춤을 한번 춰드리겠습니다. 큰형님 감사합니다. 바다남님, 우리 우태형님 감사합니다.
푸, 푸, 파, 푸, 푸, 파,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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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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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피, 코피, 우피, 코피, 쌍피, 포. 아우, 제가 천식이 와가지고 더 이상 주면 피비린내가 나요. 목이 좀 안 좋아. 오늘도 파이팅!